과연 그 만성염증 위험도가 가장 높은 분은 어떤 분일까요? NK 세포부터 검사 결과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NK 세포.
아우, 뭐야 뭐야.
어머, 나 왜 저렇게 낮아?
자, 이 수치는 어떤 수치인가요?
아, 아, 왜 이렇게 높아?
이게 뭐야?
높은 건도 나? 뭐가 높은데?
네, 이 NK 세포는요, 보통 저희가 이제 오백 이상이면 정말 좋다라고 하고요.
의외네.
뭐 이백오십에서 오백 사이면 뭐 주의해야 된다, 그 밑으로는 좀 위험하다 이렇게 아. 이야기를 하는데 보통 암 환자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백, 이백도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 정말 심하신 분들은 백도 안 나와요.
음,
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천에 육박하시는 우리 이제 편승엽 님이나 아니면 우리 박수림 님 같은 경우에는 면역 왕입니다. <laughs> 네, 정말 좋은 수치예요.
어.
이천 정도면 거의 이십 대의 수치라고 보시면 돼요.
어, 진짜요?
그런데 제가 좀 걱정이 되는 거는 우리 곽정희 선생님.
아.
어, 백 대면 사실 굉장히 낮은 편이시거든요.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됩니다.
아니, 이백오십 이상 나와야 된다고 하셨잖아요.
그렇죠.
나 당장 정밀 검사 받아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, 그런데 다행히 뭐 NK 세포 수치가요, 뭐 절대적인 건 아니고 뭐 컨디션, 스트레스, 뭐 내가 좀 잠을 잘 못 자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다 영향을 받기 때문에 푹 쉬고 좀 잘 드시고 한 한 달 정도 있다가 재검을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.
다음 결과도 이제 봐야 되거든요. 근데 암 표지자 검사 결과, 이건 이건 뭔가요?
음. 예, 보통 뭐 종양 표지자라고도 하고요, 뭐 암 수치라고도 하고 이렇게 많이 하는데, 음. 자, 우리 몸에 암세포가 생기게 되면 특정 어떤 암들은요, 정말 특별한 그런 단백질을 분비를 하게 됩니다. 이거를 이제 암 표지자라고 하죠. 수치가 이런 게 좀 나오면 혹시라도 내 몸에 암세포가 자라고 있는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신호로 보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혈액 검사는 쉽잖아요. 그냥 피만 뽑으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좀 간단하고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
음. 아, 요건 약간 좀 저렴하군요.
예, 아무래도 직접 뭐 폐를 씨티를 찍거나 대장 내시경 하시는 것보다는 좀 저렴하다는 뜻입니다.
아. 과연 검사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? 어, 요거 약간.
아우, 놀래키지 말아요.
자, 하나, 둘, 셋.
백 대면 사실 굉장히 낮은 편이시거든요.
나 당장 정밀 검사 받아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모두를 긴장시킨 암 표지자 검사 결과는?
둘, 셋. 어, 빨간색이 두 분이네.
아유, 뭐야.
아,
어머, 저거는 또 나 정상이래.
아.
무슨 소리야?
일단은 어, 저희가 어떤 검사를 했냐면은 남녀 공이 걸릴 수 있는 게 이제 간암, 췌장암, 대장암, 폐암이잖아요.
네, 네.
그런데 배현정님과 편승엽님이 빨갛게 표시가 됐죠.
네네.
네네네네.
씨이에이라고 하는 대장암 수치가 두 분 다 높게 나오셨어요.
음.
네.
대장암.
이게 보통 이제 정상 범위가 삼 점 팔 미만이어야 되는데 지금 거의 오 정도 나오셨거든요.
아.
와.
대장 내시경이나 이런 검진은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맞아요.
제가 얼마 전에 대장 내시경 했는데 아유, 구 년 만에 했거든요.
음.
그랬더니 여섯 개 떼어냈어요.
용종이요?
네.
그런 경우에도 높아지.